안녕하세요. 아로마다육입니다. 오늘은 아로마다육의 창만 모아놓은 다이 아이들을 어, 영상으로 올려보려고 합니다. 주말에 아이들을 보면서 어, 아이들이 너무 새 옷을 예쁘게 입어서 이 아이들을 하나하나 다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이렇게 영상으로라도 보여드려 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에 이렇게 영상을 올려봅니다. 기회가 된다면 예쁜 아이들 하나하나 어, 이렇게 이름과 함께 소개를 하는 영상도 올리려고 어, 계획을 세우려고 합니다. 지금 보이는 이 다이의 아이들은 주로 모주들을 제가 어, 함께 모아놓은 다이인데요. 예전에는 아주 크게 키우기를 했다면 지금은 짱짱하게 키우기를 하는 방식으로 분갈이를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아이도 요즘 엄청 예뻐지셨죠? 아이들 보면서 정말 힐링이라는 게 생각이 나실 것 같아요. 저도 요즘 아이들 보면 어, 정말 이쁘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모주들만 모아놓은 아이들 다이여서 그런지 더 풍성하게 느껴진답니다. 긴긴 여름 힘들었을 이 아이들이 지치지도 않았는지요? 이 가을에 힘을 내서 더 예뻐지는 모습에 저는 고맙고 너무 대견하고 사랑스럽답니다. 지금 보이는 이 다이는 어, 자구들을 제가 번식하는 다이인데요. 오 점 오, 칠, 구, 십일 등 어, 풀분에 자라는 대로 아이들을 옮겨가면서 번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 또한 긴 여름 어, 지나고 가을이 되면서 다시 힘을 내서 잘 자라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지금 이 아이들이 튼실하게 잘 자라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시나요? 저는 제가 풀분을 좋아하고 트레이에 심는 걸 좋아해서 이런 방식으로 번식을 하고 있답니다. 물론 화분에 심는 게 더 예쁘다는 건 저도 알지요. 지금 이곳은 제가 대품을 화분에 몇 아이 심어 놓은 곳입니다. 요나스쿨, 워아이니, 티아라, 또 주피터금, 또 부케, 어, 가이아, 킹마리아, 인피니트 등을 어, 이렇게 이곳에 모아 놓았는데요. 이 아이들 또한 자구를 생산하고 힘들었을 텐데 튼실하게 자라주어 고마운 아이들입니다. 저에게는 밭이 네 개가 있는데요. 이 밭에는 자구를 커팅해서 뿌리를 받으면서 자라면 풀분에 하나씩 옮겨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밭에는 창을 키우고 있고요. 두 번째 밭에는 창금과 또 국민이금 등 금만 모아놓은 곳입니다. 또 세 번째 밭에는 창을 모아놓은 곳이고요. 네 번째 밭에는 창과 금을 모아놓은 곳입니다.
여러분들도 많은 아이들 번식하고 계시죠? 참 번식하기가 쉬운 것 같으면서도 어, 때로는 힘들기도 하고 때로는 귀찮기도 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요즘 아이들 보시면서 무엇, 무엇 생각하시나요? 저는 요즘 다육이를 보면 어떤 환경에서 어떻게 어느 주인이 키우냐에 따라서 아이들의 모습이 다르고요. 또 같은 아이가 다른 모습으로 자라는 모습을 보면서 다육이의 매력인 것 같기도 하고 신기하다는 생각을 참 많이 합니다. 여러분들 이 가을 다육이에게 주인의 발걸음 소리 많이 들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식물이 주인의 발걸음 소리를 듣고 자란다고 하잖아요. 여러분들 이 가을 많이 힐링하시고요. 건강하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 다음에 또 만나요. 사랑합니다.